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대디 전지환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차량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상당히 인기 차종을 가지고 왔고, 우리가 또 좋아하는 게 보다 튜닝이 되어 있는 거를 상당히 좋아한다. 이 BMW 삼이팔 아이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삼 년식, 키로수는 조금 많이 있습니다. 십칠만 킬로. 하지만 이렇게 튜닝이 잘 되어 있는 차량들은 상당히 전차주님께서 관리를 많이 했다. 그리고 튜닝비가 약 천만 원 이상이 들어갔고 M 패키지로 완벽 구현을 해 놓은 차량이니까 이 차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중고차 대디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천이백칠십만 원에 이 차량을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뭐 아반떼 소나타 값보다 싸다, 그죠? 어, 그러니까 천만 원 초반대에 비엠더블유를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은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자, 요렇게 BMW M 그리고 M 범퍼를 튜닝을 해가지고 이렇게 걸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당히 굉장히 이쁘고 색상이 검정색인 것처럼 보이지만 다크 블루다. 다크 블루 색상, 그 비엠더블유에서 정말 잘 밀고 가는 그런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옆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뭐 이렇게 비엠 이렇게 소소하게 엠쓰리라고 이렇게 튜닝을 했는데, 어, 주차 시동도 켜도 휘발유라서 배기까지 돼 있어가지고 세게 밟았을 때는 엠쓰리로 착각을 할 수 있다, 그죠? 자, BMW M 휠이 껴져 있습니다. 인치업이 되어 있는 휠이고요. 앞에 타이어 tread는 구십 퍼센트 정도, 상당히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휠 기스는 중고차다 보니까 어느 정도 조금 조금 있긴 한데 어디 파여져 있는 곳은 없고요. 뒷 타이어 tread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전 차주분께서 또 신경을 쓴 게 글라스 윙, 그 다음에 리어 윙까지 이렇게 튜닝을 해 놓으셨어요. 뒤에를 보시게 되면 뒷퓨즈서부터 이제 배기까지 튜닝을 한 모습인데, 어, 소리가 여기서 지금 시끄러워가지고 소리를 이렇게 할 수는 없는데 소리가 으르렁 으르렁 합니다. 자, 이제 실내 설명 가도록 할게요. 이제 보시게 되면은 실내 탑승하기 전에 보면 여기 보시면 이제 스피커까지 튜닝을 해 놓으셨고, 자, 삼 시리즈의 통풍까지, 사제 통풍까지 해 놓으셨어요. 그 다음 메모리 시트 당연히 들어가고 시트 상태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또 놀렐로 하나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가변 배기, 배기를 켜고 끄고 할 수 있는 그런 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에 탑승을 하게 됐습니다. 실내에 탑승하게 됐는데 이 핸들까지 튜닝을 해 놓으셨어요. M 핸들, 쓰리 포크 핸들을 이렇게 튜닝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비싼 핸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카본으로 모든 것을 다 했습니다. 이 카본지만 하더라도 금액이 한 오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 감싸는데 그 정도 들어간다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뭐 스포츠 모드, 뭐 에코 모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모드를 작동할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도 이 라인에 따라서 상당히 잘 나오고 안전하게 삐딱하지 않는 주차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좀 나와 있고요. 또 디아이에스 여기에다 보시게 되면은 이 여기에도 이제 M으로 해가지고 요걸 다 튜닝을 소소하게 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기까지, 무선 충전기까지, 그다음 컵홀더, 컵홀더까지 이렇게 튜닝을 다 해 놓으셔가지고 요 차 정말 천만 원 초반대면은 굉장히 그 핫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제가 앉아있을 때도 지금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인데 진동이나 떨림 이런 거 하나 없습니다. 상당히 괜찮다라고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리프트를 띄워 가지고 저와 함께 요 BMW 삼 시리즈 하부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아, 우리 중고차 대디 강력해졌습니다. 이렇게 차량을 하부까지 이제 보는 촬영을, 예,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어, 디와이 카랜드에서, 어, 저희 유튜브 하시는 분들 위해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줬는데, 어, 정말 허위가 없어지고 고가의 퀄리티로다가 이렇게 하부까지 볼 수 있는 중고차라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하부 한번 저랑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하부를 오게 됐는데 누유의 흔적이 있다고 보면은 이렇게 누유가 이렇게 돼 있는지 아니면은 이런데 하부를 먹었다고 하면은 이렇게 하부가 완전 부식이 되고 막 부셔지고 그런 부분인데 그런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 이쪽 보시게 되면은 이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쪽 보시게 되면은 누유의 흔적이 하나도 안 보이, 안 보이다. 그죠? 뒤 카바까지 해가지고 상당히 좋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미세 누유가 살짝 찍혀져 있었어요. 미세 누유가, 미세 누유의 농도가 어느 정도냐면은 진짜 거의 없는데 미세를 찍어 놓았습니다. 거의 없는데 하부 전체적으로 상당히 양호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부 정말 양호합니다. 마무리 영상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삼 시리즈를 차량을 봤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간단한 스펙 불러드리고 전 이만 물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식 BMW 삼이팔 아이 풀 튜닝 엠 쓰리 튜닝 되어 있는 차량 가지고 왔고요. 어, 키로수는 십칠만 킬로, 사고는 무사고 차량이고 저희 중고차 대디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아반떼보다 싼 금액 천이백칠십만 원에 이 차를 판매를 할, 할 테니까 남녀노소 상관없이 연락 주시면은 이 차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 카드도 가능하시고 현금도 가능하시고 리스도 가능한 부분이니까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프트까지 이제 저희 중고차 대디에서 이제 할 수가 있다니 정말 우리 구독자분들, 저희 시청자분들한테는 굉장히 유익할 방송일 것 같습니다. 항상 이렇게 웬만하면은 리프트를 띄워가지고 촬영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대디 전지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